안녕하세요, 제이든입니다. 오늘은 카오스이론 Wild Roar Majungasaurus Major 피규어를 리뷰하려 해요. 어쩌다 보니 이번 웨이브 처음 두 영상은 초식 공룡, 이제 남은 두 공룡은 육식 공룡이 되어버렸는데요. 그중 첫 번째 육식 공룡은 곧 개봉할 카오스이론 시즌2에 등장할 Majungasaurus Major. 벌써부터 공룡의 닉네임이 붙여진 상태로 발매가 된 제품이 되겠습니다. 마준가사우루스는 정말 예전에 프라이멀 어택 사운드 스트라이크 제품으로 그것도 고증에 꽤나 가까운 모습으로 발매가 됐었죠. 그런데 이번 제품은 조금은 아니고 제가 알고 있는 마준가사우루스랑은 많이 다른 모습이라 적잖이 당황했답니다. 제품은 카오스이론 분위기를 물씬 풍기는 Epic Evolution Wild Roar 골판지 박스에 포장됐는데요. 이제 제품의 전체적인 로고나 분위기 자체는 익숙해지셨죠? 공룡의 서식지는 도색 때문인지 물가로 지정될 줄 알았어요. 근데 산림지형으로 지정됐네요. 박스의 뒷면으로는 제품의 액션 기능을 설명하는 그림과 함께 이번 웨이브로 발매된 공룡들의 이미지까지 확인 가능합니다. 이제 남은 공룡은 케라토사우루스. 이 제품 역시 새로운 조형이기 때문에 나름 기대를 하고 있어요. 이외에 나머지 파키리노사우루스와 파라사우롤로푸스 제품은 리뷰를 완료했기 때문에 채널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전에 마준가사우루스 제품이 날렵한 형태였다면 메이저 제품은 훨씬 뚱뚱해졌다가 정확한 표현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뭔가 전체적인 느낌은 나쁘진 않은데 저는 확실히 어떻다 라는 생각이 들진 않습니다. 도색도 이전 제품과 비슷한 형태인 것 같은데 이것도 뭐 크게 임팩트 있다라는 느낌은 들진 않겠고요. 이번 제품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피부 질감 표현과 별도의 플라스틱 조형이 사용된 이빨 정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공룡의 머리. 확실히 Epic Evolution 라인업으로 들어서면서부터 공룡의 피부 질감 표현에 조금 더 진심이 된 것 같은 마텔. 이번 제품 역시 해당 피부 디테일은 정말 좋습니다. 전체적인 머리 두상 역시 입체적이고 콧구멍이나 크기가 다른 비늘 표현 등 인상 깊어요. 주둥이 앞쪽 부분은 갈색으로 꽤나 자연스러운 airbrushing 느낌으로 도색됐습니다. 이런 부분이 아래턱에도 함께 적용됐더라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아요. 공룡의 눈은 노란색으로 동공은 검정색이 아닌 main body 컬러와 동일한 초록색이네요. main body 컬러는 놔두고 노란색만 동공 부위를 놔두고 도색해버린 거니까 사실 동공 도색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마준가사우루스의 아래턱에는 크기가 다른 돌기들이 뒷부분에 일부 적용됐다는 것을 제외하고 피부질감 표현이나 도색 등 크게 다른 점은 없는데요. 위턱의 앞쪽 부분에는 갈색이 적용됐던 점, 아래턱에는 그런 모습이 사라졌습니다. 공룡의 위턱과 아래턱 모두 관절이 있기 때문에 열고 닫을 수는 있어요. 근데 액션 기믹과 연동됐기 때문에 별도로 우리가 원하는 만큼의 고정은 어려워요.
공룡의 이빨, 언제부터였나요? 수각류의 이빨은 이제 통짜 몰딩이 아닌 별개 플라스틱 파츠로 제작이 되고 머리 조형에 따로 심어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조형면에서나 도색면에서나 상당히 이득인 부분이 되겠습니다. 재질마저 단단한 플라스틱이 아니기 때문에 손을 베이거나 하는 문제는 없겠네요. 그리고 공룡의 입안 역시 핑크색 톤, 유광 처리로 마감 잘 됐습니다. 윗입천장 도색 역시 잘 되어 있네요. 공룡의 목, 가장 윗부분에는 뾰족한 모양의 돌기들이 솟아났습니다. 그 이외에 피부 질감 표현은 그렇게 특별한 것까진 없겠고요. 목의 시작 부분부터가 아닌 목의 뒷부분부터는 오프화이트 색상으로 스트라이프 줄무늬가 생긴다는 점, 그리고 목의 아랫부분은 아이보리 톤의 무늬가 새겨졌습니다. 하지만 목의 아랫부분에만 일부 적용됐다는 것이 역시나 아쉬운 마텔 피규어. 공룡의 몸통, 프라이멀 어택 당시 발매됐던 제품과 비교했을 때 일단 조형 자체로는 굉장히 뚠뚠하다라는 느낌을 받게 되는데요. 그 덕분일까요? 뭔가 피부 질감 표현도 이전 제품과 비교했을 때 좀 더 디테일해지거나 선명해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전체적인 느낌은 파충류의 비늘 느낌이라기보다는 거친 동물 가죽이라는 느낌이라 할 수 있겠네요. 몸통 윗부분의 스트라이프 줄무늬까지 목에서부터 계속해서 이어지는 모습이 되겠지만 몸통 아랫부분의 아이보리 무늬, 몸통에서는 아쉽게도 생략됐습니다. 그리고 액션 기믹을 위해 존재하는 버튼 역시 나름의 질감 표현이 됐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질감은 크게 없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줄무늬가 존재해야 하는 부분에 버튼만 존재하게 되죠. 액션 기믹이 버튼을 회전시키는 터라 줄무늬 도색 적용이 어려웠다는 거 이해는 하겠지만 그래도 아쉬운 건 아쉽다. Majungasaurus 메이저의 팔과 다리, 역시나 앞팔은 많이 짧아 보이고요. 뒷다리는 튼튼해 보이네요. 그냥 딱 한눈에 봤을 때도 피부 질감 표현을 제외하곤 줄무늬 도색이나 손톱, 발톱 도색이 생략된 모습이죠. 마텔 피규어라 예상을 어느 정도 하기는 했습니다만 그래도 카오스이론 시즌2 메인 빌런 공룡이 될 것 같은 메이저에게 이런 취급이라니요. 보시는 것처럼 앞팔은 별다른 특징은 없겠고요. 손톱 도색 역시 생략됐습니다. 뒷다리는 정말 볼 것이라곤 피부 질감 디테일, 그리고 근육 라인이 굉장히 선명하다는 점, 몸통이나 얼굴보다도 뒷다리 부위가 가장 선명한 것처럼 보이네요. 역시나 발톱 도색은 생략됐습니다. Wild Roar Majungasaurus 메이저의 DNA 스캔 코드는 엉덩이 윗부분에 위치했어요. 마지막으로 공룡의 꼬리, 파라사우롤로푸스 제품 때도 그렇고 Majungasaurus 역시 보통 조립을 해야 되는 꼬리의 경계, 이게 엉덩이가 끝나는 부위가 아닌 꼬리가 어느 정도 시작되고 나서야 존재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꼬리의 조립 경계 전까지는 스트라이프 무늬가 존재해요. 하지만 이후로는 역시나 도색이 생략됩니다. 커브가 진 느낌은 정말 좋고 돌기도 나름 새겨진 모습이 좋긴 한데 스트라이프가 없는 게 조금은 아쉽더라. Majungasaurus 메이저의 관절, 역시나 특별한 관절은 없겠고요. 어느 정도 예상 가능한 관절들만 탑재됐습니다. 가장 먼저 움직이기는 하지만 액션 기믹과 연동된 공룡의 위턱과 아래턱부터 공룡의 목 역시 위아래로 움직이기는 해요. 근데 이마저도 액션 gimmick과 연동됐다. 공룡의 앞팔은 앞뒤로 회전시키거나 몸통 안팎으로도 벌릴 수 있고요. 공룡의 뒷다리 역시 동일합니다. 마지막으로 꼬리 회전 관절까지 잊지 않았겠죠? Majungasaurus 메이저의 액션 gimmick을 함께 살펴볼까요? 와일드로어 액션 gimmick은 등 위에 버튼을 회전시키면 되는데요. 공룡의 목과 입이 단계별로 존재한다 해야 하나요? 무튼 단계별로 움직이고요. 울음소리까지 들을 수 있습니다. 전형적인 수각류 피규어의 액션 gimmick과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리뷰를 마치기 전 이전에 발매됐었던 프라이멀 어택 마준가사우루스와 메이저를 나란히 둬볼게요. 확실히 이전 제품과 극명한 느낌과 차이가 느껴지시죠? 이번 제품이 괜찮다라고 평가하는 것도 많이 보이긴 하던데 저는 솔직히 이번 와일드로어 웨이브 속에서 마준가사우루스만큼은 이전 제품의 압도적인 승리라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메이저의 모습, 저는 그렇게 호는 아니네요. 분명히 액션 gimmick은 이전 프라이멀 어택 제품보다 훨씬 자연스러운 수각류의 모습을 띠고 있어 좋으나 전체적인 제품의 분위기, 프라이멀 어택 제품을 갑자기 옆에 두고 비교를 해서 그런가 저는 확실히 이번 제품은 그닥 딱히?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름 카오스이론 시즌2의 메인 빌런 공룡 중 하나로 자리 잡을 것 같아서 이렇게 대놓고 메이저라는 별명도 벌써부터 붙여진 것 같은데 그에 비해 제품의 전체적인 완성도 와일드로어 라인업에서는 좀 별로더라. 그래도 나름 이 모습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어요. 이번 웨이브 속 색다른 마준가사우루스 모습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매는 강력히 추천드리겠고요. 그게 아니라면 차라리 색다른 변화, 확실한 업그레이드 느낌의 수각류, 케라토사우루스는 어떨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카오스이론 와일드로어 마준가사우루스 메이저 제품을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여러분들의 댓글을 모두 읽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과 의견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